오케이 오케이.
가렌 안 보여. 가렌 안 보여.
W라서.
아, 부시에 있었네.
라인으로 가는 척 해봐봐. 나 이거 안 보인다. 이렇게 가면. 이렇게 압박을 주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아,
님들이 약간 뒤에서 애들이 앞으로 나오죠.
오케이. 좋았죠.
가는 중, 가는 중.
아, 야스오가 내려왔다.
가는 중. 쪼는 중, 쪼는 중.
천천히. 그냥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이거 야쏘 그거 바람 없어. 빼면 돼.
그걸 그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뺐어. 아이고.
아니
멍청했다.
그러니까 글로 오면 그냥 부죽이지 임마.
와, 나 생각 안 하고 했다.
그렇게 들어오시면은 <laughs>
죄송합니다. 생각 안 하고 했습니다.
와, 에바. 그냥 열로 왔어야 되는데.
생각 안 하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메모.
네.
생각 안 하는 거 메모.
오케이.
메모하세요.
오케이, 멘탈이 안 좋을 수도 있다, 메모.
<laughs> 아, 멘탈은 그렇게 안 좋진 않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게임하는 거 보니까 그렇진 않.
좋았어요.
너도 형 유튜브 좀 보고 배워. <laughs>
그럴까요?
쉣.
그대로 때려요. 나이스.
냄새.
나이스.
여기까지.
좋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길 수 있다. 자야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
아, 졌다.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내가 이가 쿨이어서 못 잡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리신도 붙어서 어차피 죽긴 했겠다.
아, 뭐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근데 방금 타이밍 안 싸우는 게 맞아 원래.
아, 네. 너무 아쉬워.
근데 아까 파이크가 이쪽에서 어거지로 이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싸우는 거더라.
네가 돈이 너무 많아. 네가 돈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원래 방금은 그냥 라인 대충 밀더라도 그냥 집 갔다 왔어야 돼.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아쉬웠다.
아, 지금 너 2,400원이 있잖아.
Oh shit, oh shit.
나 8초. 나 8초.
오케이, 궁 있어요. 점멸도 있고.
가도 돼. 이거 가도 돼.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칸 먼저 가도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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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라칸 지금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못 맞췄다. 이거 조졌다.
아, 깨배, 깨배, 깨배.
아, 까비, 까비, 까비.
이제 와, 야, 근데 이제 어떻게 저렇게 빨리 되냐? 풀린 게 개빨리 빨리. 어, nice! W 한번, 아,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깨배. 아, 너무 아쉬웠다.
이거 리신 피 없거든? 이거 안 되겠다, 그냥. 눈치챘다. 여기 어디 와드 있다. 옷이 또 전쟁터가 되고 있어요.
리신 바위게 먹는다.
오케이, 확인. 나 이거 용 칠게.
Nice, good.
나이스! 후후!
오케이.
나 W 돌면 킬각.
리신 용 쪽으로 뛰는 중.
나이스!
이거 보티 올라와. 보티 올라와. 자야만 올라와.
오케이, 가는 중. 나 힐이 있긴 해요.
아이고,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깨배, 깨배, 깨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한 번, 한 번, 한 번.
가능?
어, 나이스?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일단 야스오 장벽 빠졌어.
어, 잠깐만. 살았다. 아, 까비!
아,
그렇지, 먼저 봐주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까지 잡아.
나이스.
야, 미드클까지 한번 해.
오케이, 잠깐만.
미드클까지.
어, 이거 들어오려고?
맞아도 안 죽어, 맞아도 안 죽어. 궁 없어. 궁 없어.
들어오려고 너?
맞아도 안 죽어.
이거 라칸 쉴드 붙여야 돼.
어우씨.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뭐라 해야 돼, 무식하게 보냐.
Nice, nice. Physical 지렸다.
Nice!
그대로 쭉. 저 있어요.
아니, 천천히, 궁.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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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야스오 먼저 감.
아, 이거 죽었다, 이거. 나이스 매고!
Wow, nice! Nice! 이거 뭐야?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스오 먼저 간다. 야스오.
아!
뭐야, 이거 뭐야.
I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천천히, 천천히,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때려, 앞라인부터
다 빼, 다 빼.
리신 속박, 리신 속.
때려. 살짝 빼고, 살짝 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뒤에 야쏘, 뒤에 야쏘.
풀 빼고, 풀 쓰고 빼야 돼, 이거.
아이고, 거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다.
이거 Q 돈다. 얘 이거 Q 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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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Q 각 주지 마, Q각 주지 마.
오우, 잠깐만. 에리? 에리 앱살? 에리 앱살?
가자, 가자.
오케이, 확인. 아!
잠깐만.
어, 망했다.
와! 와, 이게 걸렸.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씨, 플래시. 아, 플래시. 너무 아꼈어.
죽었나? 죽었다.
아, 너무 아깝다.
내 플래시 몇 번 쓴 거야?
참 잘했었는데.
아, 이거 되는 건데. 아.
야, 천천히 가봐. 나 궁 있어.
야소 bottom.
가고 있긴 해.
박어, 이거.
Nice.
나도 가고 있긴 해.
뒤만 박어, 그냥. 뒤만 박어. 오케이, 뺐다, 이거. 이거 봇 쪽 봐줘.
어, 잠깐 맞았다.
오케이, 나이스!
와, nice. 아, 좋았다. 이거 욕 먹으면 되겠다.
오케이.
이제 mid 정리할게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퀸 다시 top으로.
까불어.
그냥 바로 가야겠다.
어, 화염이다.
좋아.
좋아, 좋아.
오고 이거 mid 바로 간다.
와. Mid 바로 밀자. 보스에도 못 박았네. 전령.
야소
쏘가 지금
아, 자칸 개사기다.
하나 더 할까?
한 라인 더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네.
가렌 마지막 top이었어.
자야가 clear가 빨라가지고.
가렌 top이었어. 가렌 집 가는 거 한번 끊을게.
아.
미션이요?
끊었다.
미션은 보통 안 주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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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가면, 가면. 저희 가면, 저희 가면.
이거, 천천히 내려와 볼래?
가고 있긴 해요.
오케이.
가고 있긴 해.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밑으로 몰고. Nice.
Go, go.
죽었다.
천천히, 계속, 거리 유지 계속해.
저 있어요.
이거 정복자 쌓아주지 마.
나도 있어. 나도 있어.
거리 유지. 바보가!
쭈빼기.
Nice.
아,
라칸 come on.
텐션 뭐야?
바보가. 개불쌍.
만큼 받아왔어.
올.
어, 이쪽 야소, 이쪽 야소.
와. 간주 이거 선 넘는다 지금. 선 넘었다. 살짝 빠지는 중.
그렇지. 무조건 파이크부터 잡아.
살짝 빠지는 중. Nice. Nice nice.
Nice!
Nice.
Oh, shit!
Holy.
저게 실버라고!
오예.
나 궁온, 나 궁온, 나 궁온. 봐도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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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까지 끝까지 잡아, 끝까지 잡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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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good.
오케이, nice. 2차 압박.
너무 잘한다.
아, 지렸다. 자칸이 답이다.
이게 실버라고?
메모 메모.
야,
우요.
아니다. 잠깐만, 이거 먼저.
오케이.
이거 봐줘.
가는 중. 올라가고 있긴 해요. 야, 또 올라오.
와, 라칸.
와, 와,
쉣.
다 잡을 수 있어, 이거.
holy shit.
다 잡을 수 있어. 이거 왼쪽에!
와, 저기 있어야 되는데.
긴장! 왼쪽부터 보지. 어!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 해야 돼.
아, 잠깐만, 선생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왔는데, 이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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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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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네이.
Nice.
됐다. 싹 가능, 싹 가능.
네이.
아! 아!
아야, 뭐야?
아!
상대 톱!
아!
상대 톱! 와, holy shit!
Holy shit!
궁 써!
Holy.
바로 궁 써! 어디다 쓰냐! 땡겨! 저거 잡을 수 있는데? 못 잡다.
아, 너무 아쉽다.
부시 뭐야?
어? Nice!
Nice.
오, 태춘 carry. 캐캐캐 carry.
아이, follow 감사합니다.
오, nice!
힘내봐, 힘내봐.
Nice!
Nice.
Nice!
파이크 아직 살아있다. 파이크 아직 살아있다.
우리 mid 쉽지 않다, 이것들아.
와, nice!
Nice, nice. Nice.
와.
핀 이거 나오자마자 바로 뛰어봐. 이거 라칸 집 갔다 오고, 라칸 집 갔다 오고.
나도 바로 뛸게요. 나 3코어 쓰긴 했어.
mana가 없어서 애매하긴 하다.
와, 진짜 너무 잘했다.
자, 한타 한번 열어볼 만하다. 이거 궁 한번, 궁 nice!
그럼 빨리 갈게요. 내가 맞췄어?
Nice!
Nice 라칸! 이거 너무, 너무 들어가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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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못 만돼, 못 만돼, 못 만돼.
내가 몸 다 대줄게.
못 만돼, 못 만돼.
있다.
Nice.
아, 까베, 저거. 너무 아깝다.
Good, good, good.
아, 라칸 지렸다.
좋았다.
아까 진짜 잘했다.
GG.
이제.
GG.
Carry.
Nice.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 고생했어, 형님.